제작진은 독도의 수중 해양 생태계를 촬영하기 위해 울릉도를 거쳐 독도로 가는 배를 탔다. 우리나라 동쪽 끝 독도. 독도의 해양 생태계는 어떤 모습일까? 독도의 바닷속은 그야말로 천혜의 자원이었다. 오염되지 않은 독도. 거북선이 바위 틈에 널려있다. 독도의 바닷속은 다양한 생명체들의 보고였다. 이 녀석은 머리에 달린 뿔, 그리고 목덜미에 야광, 빛을 내고 있는 녀석은 무엇일까? 산호초 사이를 오고 가는 물고기들의 자태가 아름답다. 상어 등에서 붙어 다니는 물고기는 어떤 이유에서일까? 대형 가오리도 유유히 지나간다. 동해안의 한 바닷가. 수백 수천 마리 물고기들이 이곳 해안가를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는 백령도 두무진 포구. 한적한 백령도 두무진 포구에 미역을 채취하여 다듬는 손길이 분주하다. 채취해온 미역은 백사장 위에 그물을 깔아놓고 통풍이 잘 되도록 미역을 말리고 있다. 이것이 바로 자연산 돌미역이다. 자연산 우럭도 건조시켜 놓았다. 백령도 두무진 명성지에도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인 물범이 살고 있다. 점박이 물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유일한 물범으로 이제 전 세계 천여 마리밖에 남지 않는 멸종위기 동물이다. 올봄 서식지인 백령도에 대규모로 돌아왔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었다. 서해 최북단 백령도의 한 바위섬. 백령도의 상징 천연기념물 점박이 물범이다. 천구백사십 년대만 해도 서해 전체에 팔천 마리가 살았는데 지금은 천이백 마리 정도로 남아 멸종위기에 놓여있다. 그중 삼백여 마리가 매년 이맘때쯤 백령도를 찾아온다. 이제 본격적인 물개 서식지를 찾아 떠나본다. 물개들을 만나기 위해 호주 남동쪽에 있는 태즈메니아 남동 연안에 자리하고 있는 브루니 섬을 찾아갔다. 남동 연안에 자리하고 있는 브루니 섬이다. 영양이 풍부한 브루니 섬은 호주 물개와 뉴질랜드 물개들이 집단으로 서식하는 장소이다. 브루니의 바다가 이름난 건 비단 장대한 섬강 때문은 아니다. 이 천혜의 브루니 바다는 수많은 해양 생물들의 서식처이기도 하다. 브루니 섬의 유명 인사 물개. 야생 그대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 브루니 섬이다. 물개들은 번식기가 되면 집단 생활을 하는데 그 명소가 바로 브루니이다. 이곳은 상승하는 해류의 가장자리라서 영양분이 풍부해 물개가 모여든다.
언제나 마르지 않는 식량 창고이자 휴식처가 되어주는 바다. 물개들에게 브루니는 보물과도 같은 섬인 것이다. 여기는 나미비아 북서부 대서양 해변이다. 매년 케이프풀 물개 약 십만 마리가 번식을 하려고 모이는 곳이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자연 절경, 케이프크로스 물개 보호구역이다. 영국 비비씨가 선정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백 곳 중 하나로 선정된 곳이다. 물개들이 주로 사는 곳은 섬이나 바다 근처다. 물개가 좋아하는 먹이는 물고기나 바다새 등이다. 여기는 물개들이 아주 좋아하는 차가운 바다와 섬이 있는 곳이다. 물개가 수영을 잘하는 데는 네 다리는 모두 물고기의 지느러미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물개는 물고기처럼 수영을 잘하니까 물고기 사냥을 잘한다. 물개는 개나 고양이처럼 포유동물이다. 일단 잠수를 했다 하면 몇 시간 동안 물속에 있기도 한다. 물개는 해양 포유류 가운데 기각류에 속한다. 기각류의 조상은 육상동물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오랜 세월 동안 해안 생활에 적합하도록 진화되어 왔다. 기각류의 가장 큰 특징은 지느러미 모양의 발을 가지고 있는 점이며 장시간 잠수를 할 수 있으나 물 밖으로 나와 호흡을 해야 한다.
现下手吧，现在还有十来岁小伙子，都可以洗的。
물개의 번식지는 육지나 얼음 위로 올라가 번식한다. 물개는 깃바퀴가 있다. 앞으로 젖혀지는 뒷 지느러미까지 네 지느러미를 모두 이용해 걸을 수 있어 행동이 매우 민첩하다. 수중에서는 커다란 앞 지느러미를 이용해 헤엄친다.
바다 코끼리, 마치 괴물처럼 생긴 이 녀석은 우리 코끼리를 연상케 한다 하여 붙여진 이름 바다 코끼리다. 이 녀석이 주로 먹는 먹이로는 조개류나 홍합류를 포함한 다양한 저생성 무척추 동물들이다. <clears throat> 번식기에는 매해 같은 지역에 모이며 약 이십에서 오십 마리의 암컷과 새끼 그리고 몇 마리의 수컷이 한 무리를 이룬다. 북극의 원주민들은 식량, 가죽, 뼈를 얻기 위해 바다 코끼리를 사냥해왔으며 현재까지도 이들의 생존을 위한 사냥은 허용되고 있다. 현재는 이보다 기후변화와 서식지 파괴, 트롤 어업을 통한 먹이장소 파괴 등의 간접적인 위협이 문제가 되고 있다. 미래의 보고인 바다, 바다의 자연환경을 잘 지켜 인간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대자연의 바다를 생각해본다.